얘기하셨는데 여성들의 문제점은 방광염이 여성들의 문제인데 안 생기게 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네.
여러분들이 여성은 요도가 짧아요. 요도가 짧아. 그러니까 여성들의 방광은 남성보다 10배나 짧아. 뭐 그러니까 짧으니까 짧게 해둔 이유는 여러분들이 옛날에는 물이 없으니까 오줌이 제일 깨끗한 물이야. 옛날에는 개천물도 믿을 수가 없고 그 미생물이 많아요. 거기에 막 버러지 알도 있고 막 그래서 여성들이 우물물을 퍼올리면 거기도 기생충이 바글바글해. 미생물이 많아. 그 옛날에 여성들이 몸을 샤워한다? 별로 그런 게 어려웠어. 개천물도 들어가 보면 소가 막 물 같이 먹고 막 소똥을 누고 막 이러니까 어디 물이든 벌레와 기생충이 바글바글했어. 맞죠? 그 간단한 예로 들어서 쌈을 먹었다. 그러면 쌈을 먹고 나서 사람들이 화장실 가보면 구더기가 무더기로 나와요. 거기에 구더기 알이 있었다는 거예요. 쌈에. 안 보이지만. 그러니까 그런 물로 여자들이 몸을 씻으면 위험하다. 그래서 원시 때는 요도를 짧게 해가지고 여자들의 그 전체적인 생식기를 소변이 씻어주도록 그렇게 만들어놨어. 소변이 씻어주도록. 피가 제일 오줌이 제일 깨끗한 거예요. 그래서 오줌을 받아 먹어도 되잖아. 오줌을 받아 먹는 사람이 많아요. 그러니까 오줌이 자주 누면서 오줌이 묻어서 자꾸 씻겨 나가니까 샤워가 필요가 없어. 그 샤워할 만한 깨끗한 물이 있나? 그때는 수질 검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여성들이 전부 소변에 의지했다는 거예요. 그래도 건강하고 그 소변이 피야. 적혈구만 빠진 거니까 깨끗하잖아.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들이 가장 좋은 샤워를 한 거야. 그래서 소변이 좋은 거예요. 소변을 그냥 낭비하면 안 돼. 옛날 여자들은 소변을 손으로 받아서 소변으로 씻어야 돼. 그럼 깨끗해요. 그럼 병도 안 생겨. 자기 몸에 혈액이 적혈구만 빠지고 놓은 피야. 거기는 뭐가 많아요? 적십자에서 소변통 받아가는 거 봤죠? 남자 화장실 가면 오줌 누는데 밑에 통이 있는데 그게 녹십자에서 가져가. 그건 뭐가 있죠? 알부민. 저 우리 약사님이니까. 오줌에는 알부민이 들어있지? 그 알부민이 나오는 데가 오줌에서 제일 구하기가 쉬워. 그러니까 남자들 오줌 내려가면 허연 통이, 녹십자 통이 쫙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줌을 공중 화장실에서 받아가. 근데 오줌통에서 냄새는 나지만 거기에서 알부민이 다량 들어있기 때문에 알부민을 거기서 뽑아내요. 그러니까 오줌이 얼마나 피부에 좋은지 몰라.
만약에 오줌을 가지고 세수를 한다, 말도 못하게 좋지. 피부가 좋아지지. 알부민이 들어있으니까. 그래서 오줌이 여성들 씻는 데는 최고 좋아. 그래서 그거를 짧게 해놨다. 그런데 여성들이 다른 물로 이렇게 잘못 씻다가 옛날에 그것이 요도염이 걸려. 그 요도염은 짧아가 방광이 금방 세균으로 오염돼 버려. 그러니까 또 남성들이 뭐 어떤 성관계에서 잘못돼 버리면 세균이 잘 들어가. 그럼 들어가면 요도 방광염이 생기니까 여성들은, 여기 의사들이 있잖아. 저 의사들이 저 앉아 있잖아. 의사가 여러 명 앉아 있네. 우리 하늘궁은 의사가 많아. 그럼 그 의사들이 잘 알지만은 그 요도 방광염은 그게 콩팥으로 올라가. 신우신염이 될 수가 있어. 그럼 콩팥으로 올라가면 그냥 콩팥이 망가지는 거야. 오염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콩팥으로 가기 전에 방광에서 좀 막아주는 게 방광의 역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방광이, 여성들이 이 운동을 많이 안 하니까 방광벽이 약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염증이 생기면 방광이 더 두꺼워지고 또 염증이 생기면 또 두꺼워지고 이러다 보니까 방광이 나중에 어떻게 돼? 탄력성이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 나이 들면은 괄약근도 약해지고 하니까 소변이 나오고 여러 가지 병으로 전염돼 버려요. 그 방광은, 요도는 요새는 물이 좋으니까 자주 샤워를 하면은 요도염은 안 생겨요. 알겠죠? 내가 여러분을 만든 사람이니까 여러분의 모든 생식에 대해서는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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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